역대하 5장 2절부터 7절까지입니다. 자, 여기 있는 친구들은 큰 소리로 읽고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런 다음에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모든 지도자들을 예루살렘으로 불러 모았습니다. 솔로몬은 장로들과 각 지파의 지도자들 그리고 각 집안의 어른들을 불렀습니다. 솔로몬이 그들을 부른 까닭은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성에서 옮겨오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이 솔로몬 왕 앞으로 모였습니다. 그때는 7월의 초막절 때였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이 도착하자 레위 사람들이 궤를 어깨에 메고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그 궤와 회막과 그 안에 거룩한 물건들을 다 옮겼습니다. 솔로몬 왕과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이 그 궤 앞에 모였습니다. 그들은 셀 수도 없을 만큼 많은 수의 양과 소를 제물로 바쳤습니다. 그런 다음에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제자리 곧 성전 안에 지성소에 놓아두었습니다. 언약궤는 곧 그룹의 날개 아래에 두었는데 그 그룹의 날개는 궤를 놓아둔 곳 위에 펼쳐져 궤와 그 상자를 매는 채를 덮었습니다. 아멘. 오늘 제목이 뭐죠? 자, 시작. 솔로몬이 언약궤를 옮겨왔어요. 네. 자, 이거 무슨 장면 같아요? 네, 지금 공사를 하고 있죠. 자, 여러분 혹시 공사 현장 가본 적 있어요? 네. 뭐 아파트 건축 현장, 또 뭐 건물 짓는데 가면은 조용해요, 시끄러워요?
시끄러워요.
엄청 시끄럽죠. 그래가지고 저기 뭐야, 엘리베이터 타잖아요. 그러면 붙어 있어. 몇 월 며칠부터 며칠까지 506호에서 인테리어 공사 예정이오니 조금 소음이 발생되더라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laughs> 아멘은 아니고 <laughs> 그런 말들이 많이 붙어 있죠. 싱크대 하나만 바꿔도 엄청 소음이 많이 나요. 막 도배하고 막 이런 것만. 그런데 그 정도가 아니라 7년 동안 이런 건축을 했으니까, 교회 건축을, 성전 건축을 했으니까 얼마나 시끄러웠겠어요. 그쵸? 그래서요, 목재 자르는 일꾼만 3만, 네, 목재 자르는 일꾼만 3만 명, 돌 자르는 일꾼 8만 명, 그 돌을 나르는 일꾼이 또 7만 명이었대요. 그리고 건축 감독을 하는 그 반장이라고 그러죠. 건축 반장님. 예. 그런 반장님은 3,000명 이상이나 되었대요. 되게 어마어마한 공사였어요. 자, 이 성전은 솔로몬 혼자 지은 건 아니고요. 아버지 다윗 때부터 미리 성전 건축을 위해서 아주 아주 좋은 그 건축자재 이런 거 막 보물들 다 예비해 놨었거든요. 그러니까 2대에 걸쳐서 지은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아까 조금 전 그림, 먼저 번 그림. 네, 이게 뭐냐면요.
두로에는 되게 좋은 이제 목자재들, 그런 건축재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잘라오고 레바논의 백향목 나무 벌목해서 오고, 그 다음에요. 금, 은, 철, 화강암, 사암, 대리석. 야, 여러분 인테리어 해보신 분은 알 거예요. 대리석 같은 거 엄청 비싸요. 요만한 두께로 요렇게 깔아도요. 금방 1,000만 원 넘어요. 그런 엄청나게 귀한 돌들 그런 거를 다 싣고 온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스라엘에는 그런 재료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시끄러웠을 텐데 솔로몬이 아, 여기는 성전터라서 그렇게 거룩한 곳이니까 시끄러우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다른 채석장, 다른 작업 장소에서 다 하고 완성품만 갖고 왔대요. 예, 완성품만 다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자, 건축이 다 됐어. 그럼 이제 뭐가 남았을까? 여러분 새 집 다 지으면 그 다음 뭐가 남았어요?
칠하는 거요.
칠하는 거 다 끝나면? 인테리어 다 끝나면?
인테리어. 그러면은 안에 물건들을 들여놓는
그렇죠. 이사가 남았죠. 살림살이를 채워야겠죠. 맞아요. 그럼 교회에도 살림살이가 있을까 없을까? 성전에도? 있죠. 우리 교회 한번 보세요. 자, 피아노 있죠. 여기 마이크 있죠. 이거 의자, 여러분이 앉은 의자도 있죠. 이거 다 살림살이에요. 그럼 성전에는 어떤 살림살이가 있었을까요? 자, 몇 개만 들어볼게요. 자, 이거는 물두멍인데요. 자, 여기 안에 들어오면 제사장이 손을 씻어야 돼요. 거룩하게. 예. 코로나 시대가 아니었는데도 벌써 그 당시에부터 이렇게 손 씻기가 일상화되었어요. 자, 저거는요, 번제단인데요. 그 저 위에다 이제 번제물 올려놓는 번제단이에요. 저기 이제 그림으로는 작게 나왔지만 실제로는 좀 사이즈가 크죠. 네, 이거는 뭐냐면요, 이제 그 거룩한 등잔대예요. 그래서 늘 여기에 불을 피워놔 하거든요. 자, 이 등잔대 옆에 뭐가 있죠?
그릇.
뭐처럼 보여요? 아, 그릇이 아니고 진설병이나, 아, 그렇죠.
빵이요.
빵이나 똑같아요. 이제 우리말로는 떡이라고 그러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하나님께 드리는 진설병, 우리로 말하면 이제 떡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항상 12개씩 올려놨었거든요.
팬케이크.
그 떡을 놓는 장소예요. 자, 몇 개만 예를 들었는데 더 많죠. 더 많이 있는데, 자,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저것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언약궤가 있어요.
반짝소년.
여러분 언약궤 들어봤어요?
네.
언약궤가 뭔지 알아요? 여러분 저기 좀 오래된 영화가 있어요. 인디애나 존스의 법궤를 찾아서 <laughs> 라는 시리즈가 있어요.
에? 그게 뭐예요?
<laughs> 막 보물을 찾아 헤매는 거야, 인디애나 존스가. 근데 거기서는 막 법궤가 막 휘황찬란하게 확 금칠을 해가지고 막 보물인데 지금은 없어요.
7, 아,
지금은 없고 그 당시 법궤는요. 다음 그림 볼까요? 이게 상상도예요. 아마 이렇게 생겼을 것이다. 이렇게 상상도인데요. 자, 이 법궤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상자 모양의 거룩한 기구인데요. 요 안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아론의 싹난 지팡이, 만나, 그 다음에 십계명 두 돌판이 들어있어요. 나중에는 십계명 두 돌판만 남았어요.
불사조예요.
그래서 이 언약궤는요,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했을 때, 이집트를 탈출했을 때 하나님이 광야에서 모세 보고 만들라고 그러셨거든요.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라. 그래서 좀 전에 이전 거 좀 보여주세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이동하잖아요. 천막 생활하고 이동하잖아요. 그럼 이 언약궤도 같이 따라다녔어. 자, 이건 왜 파란색이냐면 겉에 천으로 덮어서 그래요. 훼손되지 않게. 그래서 4명의 제사장이 어깨에 직접 메고 다녔어요. 자, 이 언약궤는 뭘 뜻하냐면 하나님이 자기 백성이 어디를 가든지 늘 따라다니시고 동행하신다는 표시였어요. 그래서 이 언약궤만 있으면 백성들은 마음이 너무 든든했어. 아무리 고생스러워도 너무 든든했어. 하나님 우리랑 함께 하셔. 어려움 다 이길 수 있어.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이 언약궤만 있으면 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이 있었어요. 이 언약궤는요. 자, 그 다음, 예, 보면, 아, 네, 맞아요. 보면은요, 원래는 이렇게 겉에는 금으로 칠했지만 원래는요, 싯딤나무라고 아카시아 나무 비슷해, 우리나라. 그런 나무로 만들었는데 겉에만 이제 순금을 입힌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카시아 나무가 뭔지 알죠? 아카시아 나무 설마 모르진 않죠? 예. 아카시아 나무는요, 이렇게 목재로서는 부적합해요. 이렇게 좀 가늘고 구불구불하고 이렇게 아카시아 꿀은 먹어봤죠?
꿀, 꿀, 약간 예,
맞아요. 그 아카시아 나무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 나무에서 나오는
예. 나무는 좀 이렇게 옹이진 데도 많고 그렇게 적합하지는 않아요. 목재로서는. 아니 이왕이면 백향목 같은 게 좋을 텐데 하나님은 광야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제 이스라엘 말로는 싯딤나무라 하는데 싯딤나무를 사용해서 이 궤를 만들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너무 신기한 게 얘가 옹이져 있긴 한데 잘 다듬기만 하면은요 제일 단단하대. 왜냐하면 광야에서 살아남은 나무기 때문에 재질이 아주 단단하대요.
하나님은요, 우리도 그렇게 옹이지고 구불구불한 죄인이었는데요. 그런 우리를 택하시고 따듬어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하게 만드셨어요. 자, 이 뚜껑을 보면은요, 뚜껑이 뭐가 보여요? 이게 두 개, 뭐, 그렇죠.
천사.
자, 그룹 천사라고 하는데,
그루?
네, 케루빔이란 뜻인데, 자, 하나님을 수호하는 천사를 뜻해요.
드루? 네.
물론 이제 모양을 이렇게 만든 건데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 그룹 사이에 임재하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임재하는 이런 이 언약궤가 있는 장소를 지성소라고 하는데 거기는 아무나 못 들어가요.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만 백성들의 죄를 대신해서 번제물을 드리고, 오늘 또 나왔어요, 얘가. <laughs> 예. 이거보다 훨씬 큰 거지. 얘는 너무 작아. <laughs> 예. 아주 흠없는 양을 번제물을 대신 드리고 죄를 다 해결한 다음에 백성들을 대표해서 대제사장이 딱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갔어요. 자, 그러니 여러분 이렇게 여기 언약궤를 이렇게 조심조심 이동해 나갈 때 여러분, 좀 전에 다시 언약궤요? 예. 나갈 때 두렵겠어요? 안 두렵겠어요?
두려워요.
두려워요. 왜냐하면은 만약에 대제사장이 제사를 제대로 이렇게 못 드리고 자신을 성결케 하는 일을 안 하고 제사를 드리면요, 죽어요. 예. 그만큼 하나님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언약궤는요, 여러분 이거 가벼울까요? 무거울까요?
무거워요.
엄청 무거워요. 왜냐하면 겉을 순금으로 입혔기 때문에. 그리고 요 안에 뭐가 들었다고?
나무.
돌판이 들었어. 십계명 두 돌판. 돌이 두 개가 있으니 얼마나 무겁겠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은요, 수레로 이동하라고 하지 않으셨고 꼭 제사장이 어깨를 메고 다니라고 그러셨어. 아까 봤죠, 그림에. 아니, 이왕이면 요즘 시대라면 리무진 같은 데 딱 태워가지고 딱 이동하면 좋잖아요. 스르르 스르르. 그런데도 그러지 않았어요. 그건 뭘 얘기하냐면요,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말해요. 여러분 친구들이랑 어깨동무 해본 적 있죠?
네.
그리고 여러분이 어릴 때, 지금은 불가능하겠지만 어릴 때 여러분 아빠가 어깨 무등 태운 적 있죠? 이렇게.
네.
예.
한 번쯤.
한때 그랬던 적이 있죠, 여러분을?
놀이공원 가가지고 솜사탕 먹으면서 아빠가 이렇게 태워줬어요.
아빠가 태워줬어.
네.
우리 선우한테 그런 시절이 있었구나. 그렇죠.
아이, 무겁다는 건가요?
지금은 불가능하죠.
아, 무겁다는 건가요?
<laughs> 맞아요.
너무하네.
여러분, 하나님은 이처럼요, 인격적인 교제를 원하세요. 우리는 귀찮은데 이거 무거운데? 그런데 하나님은 인격적인 교제를 원하세요. 마치 어깨동무하는 것처럼, 무등 태우는 것처럼 우리와 그렇게 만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다윗이 옛날에 그걸 모르고 새 수레로 옮기려고 하다가 큰 사고가 나가지고 제사장이 만지는 바람에 죽는 일이 있었어요. 솔로몬은 그걸 알았기 때문에 정말 정말 율법의 명한 대로 제사장이 딱 어깨 4명이 메고서 조심조심. 그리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 좀 전에 그 다음 거요? 예.
여러분 마트리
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장로들이 모아놓고 언약궤가 이동하는 것을 보게 했어요. 왜일까요? 이 언약궤를 볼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랑 함께 하셔. 아, 이제 이 언약궤가 성전에 들어가니까 이제 내가 하나님 만나려면 이제 성전에 가서 기도하면 되겠구나. 이제 그런 믿음이 생긴 거예요. 자, 이제는요, 이 언약궤가 있다고 그래서 없다고 그랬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냐하면 전에 나중에 바벨론이 쳐들어왔을 때 파괴해버렸거든요. 그런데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이제는 십계명 돌판 대신에 성령께서 우리 마음판에 말씀을 새겨주셨어요. 그래서 아까는 두 천사 사이에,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하나님이셨는데 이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온 성도들에게 거하세요. 자, 그럼 하나님 이 자리에 계실까 안 계실까? 계세요. 우리에게는 어떤 느낌이 없을지라도 두세 사람이 내 이름 모인 곳엔 나도 그들 중 있는 약속하셨거든요. 혹시 이 그림 본 적 있어요?
네. 그 보험하실 때.
이게 뭐냐면요. 아마 몇십 년 전 사진인 것 같은데 아마 교회에서 기도하는 어떤 엄마와 아기를 찍은 사진이에요. 이 그림 익숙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전도팀 하신 분은요. 자, 여러분 보면 보세요. 애기 기도해요? 안 해요 지금?
안 해요.
애기 기도하고 있어요.
저기 얘기.
얘는 물론 약간 지금 벙 떠가지고 <laughs> 보고 있어요.
쟤는 하고 있어요. 이러고 있어요.
네, 여기 애기도 기도하고 있고요. 엄마가 지금 포대기에 업고서 어떤 사정이 있는지 모르지만 아주 간절하게 기도를 하고 있죠. 여러분 여기 교회가 새 건물 같아요? 약간 헌건물 같아요?
아예 바뀐 것 같은데.
헌건물이에요. 창문 보세요. 창문도 약간 옛날스럽고 이 바닥은 이제 마룻바닥 같은 것 같아요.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이런 마룻바닥에서 예배를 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여러분, 사람들이 왜 교회에 올까요? 교회가 엄청 화려하고 안락시설이 많고 편안해서 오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도 교회에 오는 게 편안해서 오지는 않을 거예요. 그럼 왜 올까요? 볼거리가 있어서 올까요? 볼거리는 저기 에버랜드 가면 많죠. 예.
보물이 있어서도 아니죠. 교회에 오는 이유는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예요. 이제는 더 이상 동물을 대신해서 제물로 드리는 일을 하지 않아요. 예수님이 한번 영원한 제사 한번 싹 드리셨거든요. 여러분 체험학습 가서 어디 입장할 때 선생님이 단체표 끊죠. 그리고 여러분은 그냥 들어가죠. 무사통과. 표 안 보여줘도. 이처럼 예수님이 한 번에 영원한 제사를 드리셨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요, 그냥 들어가요. 전에는 지성소에 제사장이 그냥 들어가면 죽거든요. 자기 죄를 해결 안 하면. 근데 이제는 우리가 그냥 하나님께 나올 수 있어요. 이제는 언약궤가 없어도 내가 예수님 이름으로 내 마음판에 새겨진 말씀이 있기 때문에 나갈 수가 있어요. 예수님 이름으로 그냥 성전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 제가 조금 예수님께 미안한 일이 있어요. 지난주에도 똑같은 죄를 지었고요. 아, 자, 어른들은 어떤 분이 있냐면요. 아, 제가, 목사님, 제가 담배를 못 끊었습니다. 담배 끊으면 나중에 참 지금 나가기는 조금 송구스럽고요. 그때 나갈게요. 그런 분도 계시는데요. 여러분, 담배 피워도 나와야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 이름으로. 왜냐하면 단체표를 다 끊으셨어요. 그래서 이젠 들어와야 돼. 크루즈 같은 유명한 좋은 배 있잖아요. 여행 막 8박 9일 크루즈 여행. 표 한번 끊으면요. 여러분 거기에 식사가 포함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있어요.
아, 배 타고 나서 미안해. 밥 먹는 것까지 하면 너무 미안해. 밥은 안 먹어야겠어. 그러면 그 사람 손해죠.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새롭고 산 길을 열어주셨는데 우리는 담대하게 나와야 돼요. 미안해도 나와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야 돼요. 그 관계를 누려야 해요. 오늘 예배 때 하나님이 나에게 무슨 말씀하실까 기대감을 가지고 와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내 귀에 들리고 내가 마음을 다해 아까 이 아기 엄마가 기도하는 것처럼 가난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찾을 때요. 그룹 사이에 좌정하셨던 하나님이요. 이제는 이 안에 계세요. 우리가 기도할 때. 그 예수님과 관계를 누리는 하루가 되기를 바래요.